고충을 말씀하셨던 거가 대부분 다 전주역에 내려서 택시 타고 한옥마을 간 다음에 거기서만 소비를 하고 그 다음에 가신다. 제가 외지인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여기는 이게 진짜 아름답네라고 느낀 게 저는 였기 때문에 그거를 왜 이 정도로밖에 이용을 하지 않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저는 그 어마어마한 메리트가 있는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전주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지방의 모든 도시들을 다 아는 건 아니지만은 전주는 제가 경험해본 도시이기 때문에 그래도 몇 마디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공유를 하자면은, 일단 전주는 저희가 경험을 했던 거가 전주역 바로 앞에 천마중길을 저희 사무실에서 설계를 했거든요. 느티나무로 쭉 나무를 심어서 차선 숫자를 좀 줄여가지고 그 천마중길이라고 하는 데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하나 있거든요. 근데 뒤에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고, 전주의 큰 틀은 가운데 전주천이 흐른다라는 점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되게 인상 깊게 봤던 거는 보통 한강 그러면은 이건 폭이 너무 넓잖아요. 그래서 메트로폴리스의 개념인데 약간은 폭이 한 세느강 정도 폭입니다. 보존이 되게 잘 돼 있고요. 물이 엄청 맑습니다. 그래서 거기 막 백로도 있고 건너기에도 되게 부담이 없는 정도의 천변으로 돼 있고요. 또 그 천가로 뭐 올림픽대로 같은 큰 대형 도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좁은 폭의 도로가 가고, 그리고는 마을이 그냥 쫙 만들어져 있어요. 갱리단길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묵어봤던 동네가 있는데 거기도 되게 저는 아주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제가 태어나서 먹어본 자몽 케이크 중에서 제일 맛있는, 일 박 이 일 동안 두 번인가 가서 먹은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 전주는 딱 보면은 전주천이 한 축으로 딱 흐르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구십 도 되게끔 천마중길이 있는 백제대로 큰 대로가 쫙 가고 그 끝에 전주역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축을 중심으로 해서 백제대로 왼쪽에 전북대학교가 있고 그 아래에 전주종합운동장이 있고, 종합운동장과 전주천 사이에 약간의 또 구도심 지역 같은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전주천을 쭉 따라서 가다 보면은 갱리단길이 있고 더 가면은 한옥마을이 나오죠. 그게 제가 인상 깊게 본 그런 포인트들이에요. 전주의 한옥마을은 사실은 우리 서울에 있는 북촌 한옥마을하고는 좀 다릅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 일제강점기 때 너무나 많은 건축물들이 다 일본화되는 북촌 지역은 원래 양반들이 대간님 집들이 큼직큼직하게 있었던 데고, 일본은 몇백 년 전부터 도심형 가옥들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적산가옥이라고 부르는 식으로 계속해서 우리의 주거문화가 일본화되는 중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싫어했던 그 민족 자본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한옥의 원래 모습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만든 것이 북촌에 가면 보실 수 있는 한옥마을입니다. 필지가 되게 작게 잘라져 있고 거기에 밀도가 높게끔 만들어진 주택 형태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십 세기 초반에 만들어진 주거 형태지 그게 우리가 아는 조선시대 때부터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전주 한옥마을은 기존에 한옥들이 꼭 있던 곳인데 거기에 더 많은 한옥을 신축으로 지어서 이제 한옥의 캐릭터를 강조하게 된 그런 사이트인 거죠. 그러니까 이건 또 다른 배경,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옥이라고 해서 사실 다 똑같은 건 아니고 진짜 몇백 년 전에 만들어진 한옥도 있고요. 안동 하회마을 같은 경우 그런 건 진짜 오래된 한옥마을이고, 북촌에 있는 한옥은 사실 도심형으로 이십 세기에 개발된 거고, 그다음에 전주 한옥마을도 역시 이십 세기 말 이십일 세기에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한옥마을입니다.
제 관점에서는 전주 한옥마을은 약간 디즈니랜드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전주라는 도시가 되게 오래된 도시고 역사와 전통이 있는 도시니까 그거를 보여줄 수 있는 어떠한 하나의 테마 공원 같이 한옥마을을 만들었고 그게 엄청 성공을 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거기서 시간을 보내시고 저도 가봤는데 느낌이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현대 우리가 근생 건물이 채워져 있고 필로티 주차장이 있는 그러한 도심에서 생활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한옥마을에 가면은 낮은 담장이 있고 담장 너머로 한옥이 보이고 뭐 마당이 있는 카페가 있고 그리고 지붕 라인 자체가 너무 예쁘잖아요. 지붕이 다 기와지붕으로 되어 있고 처마가 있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하늘하고 만나는 그 건축물의 모양 자체가 전혀 우리가 평소에 일반적인 도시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풍경이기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그거 보기 위해서라도 전주에 많이 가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성공적인 프로젝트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모든 지자체가 다 이런 걸 만드는 거는 저는 사실 반대예요. 만약에 또 다른 지자체가 한옥마을을 만든다면은 이번에는 좀 새롭게, 그러니까 한옥의 본질적인 거가 이제 마당과 목구조라는 거니까 마당과 목구조이면서 다른 새로운 것들을 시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런 시도들은 여러 군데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사무실에서도 그런 목구조로 전통을 좀 표현하려고 했던 거가 고창에 만들어지고 있는 고창 도서관 같은 경우가 목구조로 만들어진 도서관이니까 그런 것도 또 하나의 새로운 목구조의 현대적 해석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계속 나타나면 좋을 것 같아요. 한옥마을은 관광의 포인트가 있는 곳인데 자고 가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라는 게 문제여서 고충을 말씀하셨던 거가 대부분 다 전주에 관광하러 오시는 젊은 분들은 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전주역에 내려서 오거든요. 전주역에 내려서 택시 타고 한옥마을 간 다음에 거기서만 소비를 하고 그 다음에 가신다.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어떻게 해서든지 일 박을 하게 하는 게 포인트거든요. 와서 카페 즐기고 가면은 반나절짜리고 거기서 자게 되면 저녁도 먹고 아침도 먹어서 두 끼를 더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자게 만드는 게 제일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트랙션이 한 대여섯 시간은 더 보낼 수 있게끔 만들어지는 것들이 한 두세 개는 더 필요한 거죠. 제가 외지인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여기는 이게 진짜 아름답네라고 느낀 게 저는 전주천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왜 이 정도로밖에 이용을 하지 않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저는. 거기 전주천 주변 도로 레벨이 뚝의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하천의 수량이 올라갔을 때. 그러니까 이게 높게 설정이 됐어요, 도로가. 그러면 그 옆에 있는 땅이 낮아요, 그거보다. 얘는 옛날 상태로 돼 있고 도로가 그 다음에 만들어진 거니까 그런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에 이 도로와 낮은 지대 사이에 경계부에 있는 건물들을 뭐 새로 만들면서 거기에 뭐가 됐든지 간에 이 층, 삼 층, 사 층에 있는 건물들은 다 전주천을 바라보는 정말 좋은 주거 환경이 되는 거잖아요. 그 어마어마한 메리트가 전주천 주변으로 있는데 지금 그렇게 공원과 산책로로밖에 안 쓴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대부분의 전주천 주변에 있는 건물들은 다 옛날 건물들이고 전주천이 좋아진 상태 이후에 그거를 반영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대대적으로 전주천 주변의 라인을 따라서 도시계획이 다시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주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큰 메리트가 전북대학교라고 하는 공간인데 거점 도시로 캠퍼스도 되게 넓어요. 엄청 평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전주천과 전북대학교 사이가 종합운동장이라고 하는 엄청난 또 넓은 땅도 하나 있습니다. 운동장이 되게 의미가 있거든요. 전주에서 한번 전국체전이 열렸는데 그 전국체전이 열렸을 때 전주 시민들이 다 십시일반으로 돈을 기부를 해서 그 돈을 모아가지고 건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애착도 되게 강합니다. 시민들의 애착이 강해서 그거를 어떻게든 좀 보존을 하면서 그 주변 일대 밀도를 높여서 여기를 어떤 개발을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거기가 개발이 되고 나면은 이제 전주천하고 사이에 구도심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도 자연스럽게 개발이 돼서 가급적이면은 이 Y축이라고 할 수 있는 전북대학교와 종합운동장 컴플렉스와 아래쪽에 있는 구도심 지역하고 전주천까지 링크를 시켜주는 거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러면은 urban context로 백제대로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는 다시 가로축으로 돼가지고 전주천 주변으로 쭉 개발을 해서 백리단길부터 한옥마을까지 쭉 가는 자연의 강변 중심으로 해서 또 이 X축이 딱 만들어지면은 L자로 모든 쫙 매력적인 공간들을 훑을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사무실에서 두 개 정도의 프로젝트를 참여, 크게 한번 세 개 정도 되는군요. 근데 하나는 조그만한 도서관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작은 도서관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저희 공모전에 냈다가 떨어진 게 하나 있는데, 전주역 앞에 버스 터미널이 있는데 그거를 전주 한옥마을의 목구조의 특징을 좀 이용하면서 그걸 콘크리트적으로 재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관광센터 같은 걸 만드는 그런 계획안을 하나 만든 게 있는데, 당연히 공모전에서 떨어졌죠. 그거는 <laughs> 아웃이 됐는데, 하나 저희가 현실화시킨 것 중에 제일 중요한 프로젝트는 백제대로의 전주역 앞에 길을 첫 마중길로 만든 거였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육십, 칠십 년대에 보시면은 지방의 도시들이 대부분 다 발전의 상징으로 신작로를 만듭니다. 직선으로 되어 있는 거대한 길을 많이 만들어 놓는데, 당시에 전주시장님께서 여기를 좀 더 다른 곳으로 만들면 좋겠다 해서 산림청에서 예산을 받아가지고, 산림청에서는 나무를 심을 수 있는 예산을 따로 받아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곳에서 두 개의 녹지축을 연결하는 나무를 심겠다라는 걸로 예산을 확보한 다음에 저희가 설계에 참여를 해서 디자인을 한 게 있습니다. 약간 저의 목표는 뭐였냐면은 스페인에 있는 람블라스 거리 같은 걸 만들고 싶었습니다. 람블라스 거리가 많은 이벤트 밀도가 있고 이벤트 밀도가 사십 정도 되거든요. 백 미터를 걷는 동안에 가게 입구가 사십 개 이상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나무들도 있고 식당들도 나와 있고 사람들이 앉아서 막 밥도 먹고 양쪽으로 쫙 뭐 호텔들과 가게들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거리예요. 사람이 머무는 거리가 되는 거죠. 백제대로는 너무나 넓은 차선으로 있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이 다 단절이 돼 있고, 대부분의 도심의 어트랙션이라고 하는 데가 한옥마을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가 다 떠나는 거예요. 과거에는 그쪽이 주요 상업지역이었는데 지금은 계속해서 슬럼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목표는 왼쪽과 오른쪽이 대로로 분절되어 있는 게 아니고 가운데다가 숲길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거기서 천천히 여행 가방을 끌고서 걸어오다가 그 근처에 있는 숙소로 들어가서 머무를 수 있게끔, 그리고 그 가운데가 람블라스 거리처럼 되면은 그게 일종의 센트럴파크처럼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이 머물면서 가운데 와서 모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기를 기대했던 거죠. 가장 공간이 좋아지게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나무를 심으면 돼요. 저희가 그 프로젝트를 벌써 거의 한 십 년 됐나요? 옛날에 했기 때문에 이제 나무가 서서히 자라는데 거기는 한 삼십 년 뒤에 가면 정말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 나무를 두 개를 심어서 이게 나무가 자라서 왼쪽 오른쪽 나무가지끼리 닿을 정도는 돼야 돼요. 그래서 그 아래가 다 나무 그늘이 만들어져야지 거리가 완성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 정도까지 나무가 자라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걸 만들고 직선으로 돼 있는 도로를 약간 곡선으로 만들어서 조금 더 자동차의 속도를 다운시켜서 사람들이 걸을 수 있는 공간의 속도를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서 양쪽에 있는 가게들이 이 앞에 공간까지 점유해서 쓰면서 왼쪽 블럭과 오른쪽 블럭이 연결시켜주는 매개체 역할을 하게 하자. 그게 이제 핵심이었어요. 머무를 수 있는 공간 중에 제일 좋은 게 저는 나무 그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외부 공간을 만들어주면은 자연스럽게 그 주변에 있는 민간이 소유하고 있는 상가 건물들이죠. 거기는 이제 민간 자본이 들어와서 거기가 점점 점점 개선되는 쪽으로 그렇게 가면은 좋은 거죠. 제가 알기로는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시장님이 욕을 엄청 먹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택시 운전기사들이 쌩쌩 달리던 길이었는데 <laughs> 거기가 갑자기 좀 불편해진 거죠. 직선이 약간 곡선으로 바뀌기도 했고 그러면서 불평이 많으셨는데, 뭐 저는 항상 서울의 트래픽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어서 그런지 제가 지금 가서 봐도 그냥 횡해 보이거든요. 그 정도의 교통량은 충분히 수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에펠탑 같은 이 도시를 높이를 경험을 하는 그런 걸 짓는다면은 굳이 반대하고 싶지는 않지만은 전망대는 딴 데가 더 많잖아요. 전주만의 뭔가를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전주역에서 전주천까지 연결하고 전주천 주변으로 그렇게 개발을 해서 엑스, 와이축을 딱 만들어 놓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그 중간에 missing link가 이제 그 종합운동장 땅이 되는 겁니다. 그 구간이 되게 넓기 때문에 그냥 횡하니 그렇게 비어있게 되면은 사람들이 걸어서 연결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뭔가 제가 말하는 걷고 싶은 거리에 그 이벤트 밀도가 쭉 전주역에서부터 전주천까지는 어떻게든 연결이 되는 그런 걸 만들어야겠다. 근데 이벤트 밀도가 만들어지는 원리가 여러 개가 있지만은 가게 입구만 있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가게 입구를 다 넣으면 좋겠지만은 그 정도로 가게가 많지는 않거든요, 전주역 주변으로. 그러니까 전주 전체에 지금 다 온라인으로 쇼핑을 하고 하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아 있어요, 쇼핑거리라는 게. 그래서 그 상업으로 채울 수 없다면은 이제 자연의 링크를 선형으로 만들어서, 그렇다고 녹지 공간으로만 돼 있으면 그거는 산책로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그거 말고, 제가 맨날 강조하는 게 이벤트 밀도가 삼십 이상, 백 미터를 걸으면서 백 미터당 가게 입구가 삼십 개 이상은 나와야지 걷고 싶은 거리가 된다, 이런 주장을 하잖아요. 가게 입구가 열다섯 개 한쪽만 있더라도 한쪽이 나머지 열다섯 개 대신에 선형의 녹지공원, 경의선 숲길 같은 그런 게 들어간다면은 그러면은 사람들은 그 사이로 쭉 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양쪽으로 샌드위치로 쓰지 마시고 길게 한쪽으로 만들고 한쪽에 녹지축을 쭉 연결하는 쪽으로 하면 어떨까. 일차적으로는 전주천 주변으로 기존에 있었던 그 context를 좀 유지를 하면서 개발을 하고, 가로로 된 천변, 전주 천변으로는 수공간을 보면서 걷고, 그 다음에 이 백제대로 쪽으로 해가지고 전주천에서부터 전주역까지의 그 세로축은 나무 그늘을 쫙 따라서 걷는, 그런데 그 옆으로 가게들이 예쁘게 쫙 있고, 근데 걷다 보니까 전주 종합운동장 프로그램도 나오고, 조금 걸으니까 전북대학교도 나오고, 조금만 더 가면 전주역이 나오고, 그래서 그 벨트가 딱 잘 만들어지면은 충분히 매력적인 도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느끼는 전주라고 하는 곳은 그렇게까지 난개발이 심하게 돼 있는 도시는 아니었거든요. 부산이라고 하는 곳은 밀도가 어마어마하게 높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밀도의 공간을 체험하는 도시라면은 전주는 그거와 반대로 되게 슬로우하고 되게 저밀도로 아직 보존이 잘 돼 있는 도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트랙션을 한 세 개 정도를 더 개발을 해서 일 박 이 일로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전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